넌 뭐야?
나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
자네는 왜 여기 있는 것인가?
여기가 어디야?
요한이의 마음이야.
요한이 형 마음속이야.
우리 마음속에서 같이 우리 셀카 한번 찍자.
그래.
다 같이.
자, 하나, 둘, 셋.
안녕, 요한이 잘 지내.
야.
요한이는 어디 있어?
마음 잘 지내.
우리가 지금 요한이 안에 있는 거야. 요한이 마음속 안에.
여기가 지금 요한이야.
요한이 형이야 이거. 이거 참이 아파해.
혹시 너도 이거 한번 신어볼래? 이 매개체 있거든.
아, 이 친구는 원래 들어와 있는 친구인 거지.
이게 매개체야?
우리랑 달라.
아, 실제 인물이 아닌 거야.
그래, 우리랑 달라. 얘는 우리랑 달라.
마음속에 있는
아, 준용이 아니야?
아니야.
요한이 형
요한이 안에
그럼
마음속에 있는
있는 준용이야.
얘는 용이네?
준용이 형인 거야.
아, 일단 문제를 풀어볼까?
여기 시간이 있어요. 11시 34분 13초, 9시 30분 56초, 6시 4분 48초, 48초, 3시 48분 7초, 그 다음에 10시 9분 27초, 10시 7분 52초.
이거 내가 찍어준 사진이다. 9분 26초, 27초. 뭔 10시야, 2시.
아, 2시 미안. 미안. <laughs> 당이 떨어졌어요.
잠깐요.
당이 떨어졌어.
2시 7분 52초.
2시 7분 52초.
근데 내가 궁금한 게 난 얘 행동을 지금 관찰해야 하는 거야?
아니.
아니?
<laughs> 아니야?
아니.
아니야?
왜 이렇게 멍해? <laughs>
<laughs>
잠아?
아니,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난 쟤가 힘든 건지 아닌 건지
아니 그러니까 너무 헷갈려.
나 무슨 컨셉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 사실.
너의 행동을 관찰해야 모르겠잖아.
존재 이유를 모르겠어.
그리고 내가 아까 여기서 4를 발견했어.
오?
맞아. 4 나왔어.
난이야, 그게 난이었어.
그건 난이라고 써있는데 지워져 있었어.
난사.
지워졌어.
내가 만들어 지웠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던지면 난사인 거야.
아,
<laughs>
<laughs> 이퀄리브리엄 봤나?
저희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방향을 나타내는 자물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맞추려면은 이 그림의 방향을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전성교회. 야, 근데 저기서 소리 나.
무슨 소리가 나? 오! 오! 백종원.
뭐라고 해?
백조도?
현 위치가 있는데?
뭐라는 거야?
뭔 소리야?
근거가 뭐야? 이거 방향이야? 얘를 토대로 저걸 맞추는 거야?
아우, 발 아파.
유아 세례를 받았을 때래. 유아 세례를 어디서 받았을까?
교회에서 받았고 이것도 교회야. 이거는 뭐 어디 로마가 있어?
로마. 이거 소예배실 5층 그랜드 힐스턴.
로마가 있어?
그랜드 힐스턴 너무.
네.
준용아, 아는 거 빨리 얘기해.
응?
준용아, 아는 걸 빨리 얘기해.
나 아는 거? 내 이름은 오준용.
너가 아는 걸 빨리 얘기해.
내 이름은 오준용. 탐정이죠. 아니 목적지가
야, 우리 옆방에서는 안 한 거 없어?
다 했어.
다 했으니까 여기를 왔지 않을까?
내가 한번 보고 올게.
아니 다 풀었으니까
아니, 그 방 탈출하면 다지 또 가?
아, 야, 이거 안 열었네.
여기로. 아 맞네.
뭐?
얼어붙은 내 마음.
아니 이거 근데 열만한 단서가 없었잖아.
아, 그 열쇠를 찾아야 돼 그러면.
아, 안 연 게 있네.
아 맞네. 이거 안 열었구나.
열쇠는 아까 난사. 지금 우리한테 가진 힌트는 그 난사밖에 없잖아.
맞지?
근데 이걸 먼저 열기 전에 사는 저기 있었어.
열쇠로 여는 거야?
맞아, 산은 저기 있었어.
이걸 먼저 열었어야 했다면,
나는 난밖에 없었어.
아, 여기가 먼저여서.
어.
그 난에 관련이 있는 거야 그러면.
난
난. 하지마!
일단 얘 가지고 가자.
알아요.
그래.
아,
아 근데 여기서
어떻게?
여기 키가 있겠지.
여기 있겠지.
이거 맛있겠다.
장 떨어지지 지금. 나 이 라면도 너무 맛있어 보여.
이거 맛있겠다.
나 지금 손 떨리기 살짝 직전이거든. 아니 근데 난으로 뭔가를 풀어야 되는 거야? 아니 뭔가를 풀 수 있는
아니야, 그 공은 모아다니는 것 같아.
얼어붙은 내 마음.
녹이면 되겠다.
어! 냉동실! 냉동실!
어?
냉동실!
나 아까 열어봤는데?
아니지.
아,
여기 있잖아 키.
아, 그래?
오!
아.
나 아까 냉동실 열었었는데.
와 진짜 얼음 안에 넣어놓은 것 봐. 와 진짜.
와.
꺼내봐, 꺼내봐, 꺼내봐. 위에 꺼내봐, 위에 꺼내봐.
이거 어떻게 꺼내?
아니야, 얘를 꺼내는 거야.
그냥 꺼내봐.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그리고 얘를 이렇게 돌리는 거야.
이거 부서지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부서지면 우리 영원히 탈출 못해. 야, 그냥 일단 꺼내봐.
아, 얘를 원래.
아니 이거.
오, 좋아. 힘으로 써 힘써. 좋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에휴 진짜.
아, 역시 얼어붙은.
뭐야?
야, 너 꺼내면서 깨진 거 아니야?
아니.
아, 오케이.
게스트 박한민. 오늘 거네.
오늘 거네.
오늘 거네.
크레스트.
헉! 여기 아직 가지 않은 데를 가는 거야.
나 아 먹고 싶어.
가자!
커피를 사고
그래, 그 체크리스트를 향해 가는 거라니까.
김현철 집사님네 가져가서 카메라를 가져오고
아.
뭔 말인지 알겠지?
Yes, yes.
편의점을 가고.
Yes, yes.
자, 여러분 봐봐.
자, 현위치야, 현위치.
현위치 여기야. 스타벅스 여기 있어.
자, 처음에 해준이 뭐야?
아, 다리야.
그래, 스타벅스.
처음에 카페, 스타벅스, 직진.
그러면 그냥 갈림길 기준으로 가면 오른쪽, 오른쪽이겠지?
한 번 한 번이야.
오른쪽, 오른쪽.
그다음에 김현철 집사님 가게를 아니 그 학원을 가야 돼.
학원에 갔어. 오른쪽 한 번 더 가.
오른쪽 한 번 더 가. 오른쪽 세 번이야.
그다음에 편의점을 가야 돼.
그다음에
편의점은 위로 두 번. 아, 위로 한 번.
위로 한 번.
그다음에 샌드위치 사러 가야 돼.
샌드위치를 사러 빵집을 가야 되는데 길이 몇 개야, 씨.
빵집 가야겠다.
아니야, 여기 다 막혀 있잖아. 막혀 있잖아.
막혀 있잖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만 가라고? 그러면은 왼쪽, 왼쪽, 위에.
옆에, 옆에, 위에.
오케이.
왼쪽, 왼쪽, 위에.
그다음에는 촬영을 하러 가야 되니까.
촬영을 해야 되니까 교회로 다시 가자.
아,
그러면 마지막 왼쪽까지 보면 되겠다.
왼쪽까지.
자, 천천히 해볼게.
응.
와!
아,
아, one shot one kill이지.
스무스해. 뭐야, 뭐야. 김통일 쫄았어.
퇴근할 수 있겠다.
형 이런 거 쫄아줘야 돼.
속도. 속도를 빠르게 보자.
아, 속도를 빠르게 올리라고?
속도를 빠르게 보자.
저 시간을 들어보면 되지 않을까?
아,
아, 그 시간대에. 아, 그럼 야, 여기 나 써놨잖아.
맞네.
그러면 11, 11시간, 12시간짜리니까 어차피 맥시멈 여기까지만 가겠네. 그러니까 11시간 34, 13초를 듣는 거지. No, no, no. 자, 봐. 11. 자, 들어봐. 천천히 좀 들어볼게.
됐어.
문?
아니, 뭐?
뭐?
아, 일단 가보게. 난 문으로 들었어.
문, 만, 교, 철, 영, 장. 문, 만, 교, 철, 영, 장. 문만교 촬영장. 문만교 촬영장.
자.
문라조차 형체.
<laughs> 문만교 촬영장?
촬영장.
촬영장.
촬영장. 문만교 촬영장.
촬영장.
그러면 촬영장을 변경했으니까 우리 3층으로 올라가야겠네.
아, 다시 3층 유아부실로 가면 되겠다.
다시 3층으로 올라가야겠네.
가보자.
문만교 촬영장으로 가라는 말이야?
와,
여기서 뭘 푸는 게 아니라?
진짜 유추를 하네.
아, 그렇게 해야지.
난사만 챙겨줘.
난사 챙기자. 난사 챙기고 가자!
문을 놔.
갑시다.
에이, 여기 지하 1층 와 있어.
오케이, let's go.
에이.
들어와.
안녕. 이제 벗을 수 있지 않을까?
여기 벗을 수 있지.
야.
맞네, 맞네. 마음속이네, 마음속이네.
아니, 근데 밖에서 신고 들어왔던 거라서.
좀 죄송합니다.
요한 형! 요한 형!
야, 너.
요한이다!
요한 형, 왜 여기 있어?
<laughs> 촐랑대는 거 봐.
요한 형! 형, 우리가 형을 구하기 위해 형의 마음속으로 들어왔단 말이야.
아니 근데 얘는 뭐냐고.
난 뭔지 알려줘, 나도.
<laughs> 얘는 뭐냐고.
그럼 너도 함께 여기 손을 얹어보자.
그래.
너도 그럼 같이 들어가자.
자, 우리 인세션 알지? 한 번 더 들어간 거야.
아니 됐고 빨리.
야, 팽이 돌려, 팽이 돌려.
아니 빨리 됐고 여기서 뭔가 요한이의 마음을 풀만한 걸 찾아야 해.
나 요한이가 왜 이러고 있는지 알 것 같아.
<laughs> 나 진짜 마사지 잘해.
진짜? 뭔데?
알 것 같아. NPC가 알려줘.
많이 피곤했나 봐.
에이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자장가 불러줄까? 잘 자.
아 이거 한번 건드려보고 싶은데 괜히?
<laughs> 오?
뭐야? 어? 오 진짜 문제 있어.
뭐야 이게? 그냥 깨진 거 같은데?
어? 오늘 촬영이 유독 부담스럽다.
오! 대박!
사실 목사님께 촬영을 내려놓고 싶다고 말하고 싶었다.
오늘 촬영이 유독 부담스럽다.
그래서
사실 목사님께 촬영을 내려놓고 싶다고 말하고 싶었다. 일상이 바빠지다 보니 여유는 없어져 가는데 부담스러운 말들이나 이야기들은 많아진다. 좋게 받아들이고 싶지만 날선 소리를 듣는 것은 괴롭다. 내가 왜 이런 말까지 들으면서 남아있어야 하는지. 오늘 패널들에게 신발을 선물했다. 신발은 헤어질 사람들에게 주는 거라 했는데 아마 그 친구들은 신발에 어떤 의미가 있는 줄도 모를 것이다.
요한이가 우리랑 그만하고 싶어서 신발을 선물한 거야?
어떤? 싫으면 말로 하지.
진짜 때려버릴까?
<laughs> 다음!
<laughs> 어?
끝났어.
이게 약간 요한이의 어지러운 마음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대박이다.
이거 XS는 내 핸드폰인 건데.
진짜 어이없어.
그 주위엔 뭐 다른 힌트들은 없어?
10S는 내.
없는 거 같아.
아니면은
저기 일단 저기 그거 있어. 자물쇠가 있어.
자물쇠가 있어.
야, 이거 이어폰 꽂혀 있거든?
어?
어?
오? 어?
뭐 나오고 있는 거 아니야?
오!
노래가 들려?
어, 아무것도 안 나와.
아, 오케이. 나이스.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의미가 없나 봐.
왜 꽂혀 있는데 의미가 없을까? 노래 한 곡 할까?
그럴까?
이거 한번 이거 신발에 의미가 있대. 신발을 잘 봐봐.
어?
어, 전화 왔어.
어?
뭐야? 어머니?
예, 어머니.
아, no!
어머니가 알려주시나 보다.
나 촬영이 좀 늦어져가지고 엄마 아빠 먼저 자야 될 것 같아.
아, 찐이었구나.
못 볼 것 같아, 오늘.
찐전화였어.
신발에 의미가 있나 봐.
근데 신발, 오빠 신발 가지고 와봐.
집에? 뭐 어떻게든 가겠지?
나도 모른다고. 내가 힌트가 아니라 나도 모른다고.
그래, 알아, 알아, 알아.
모른다고.
응, 알았어. 어.
어? 어, 여기 써있다, 뭐라고. 여기 뭐라고 써있다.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뭐야? 써 있는 것들이 있나 봐.
<laughs> 써있어. 아, 어?
써 있는 게 한 짝씩. 여기 C.
아니야, 다 써있어.
C.
불러봐, 불러봐.
4, U.
그냥 볼기 다섯 글자.
근데 오빠 6글자야? 우리 6짝인데?
문자까지 같이 있는데?
아, 그럼 숫자를 뺄까?
P.
숫자는 없어?
숫자도 있는데도 있어.
6짝이잖아, 우리.
지금 숫자도 있는데도 있고 문자, 그러니까 문자 4개, 문자 4개에
5짝?
문만교가 어떻게 서 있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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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잖아.
숫자 하나.
내 거가 이거였던 거 같거든?
오.
아, 너 거 먼저?
어.
순서대로.
P 순서대로면은 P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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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용진이 형 거야?
똑똑하다.
어.
그 다음에 OR OR OR.
R O O O R? 그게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뭐 어차피 순서 모르잖아. PC OR U4 맞아?
U4.
근데 그럼 여섯 글자잖아.
그니까.
아, 그냥 5개라고?
여기 다섯 개밖에 안 돼. 요한이 빨리 고개 숙이고 있고.
야, 요한아, 힌트 좀 줘봐. <laughs> 요한아.
형 신발 왜 줬는데?
왜 줬는데 헤어질 사람에게 선물해 주려고 했는데 아마 친구들은 신발에 어떤 의미가 있는 줄도 모른대.
그러니까 신발 지금 의미가 있어.
이 컴퓨터에는 뭐가 없어?
For you.
P C O R 4 U.
C O R for you. U. P C.
언제 찍은 거야?
그럼 오늘
마이크 세팅을 좀 해야 돼가지고 목사님, 통일이가 LR 1, 2번, 그다음 용진이 형이 모노로 L 3번, 그다음 수민 누나가 ALR 4, 5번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많이 찍어 사진.
하나, 둘, 셋.
소리 한 번씩 내볼래요? 한 번씩?
일단 적어봐 그냥 한번.
뭐뭐뭐 L 3번? 일단 내 거 그 다음 들어볼게.
형 말하겠지. 분명히 내 기억에 있어.
LR 4, 5번? 이건 끝났어.
LR 11번.
아.
LR 그래, 나도 그 생각했어. LR LR.
그러니까 left right네.
왔나 봐.
그니까
수민이가 4, 5번이니까 수민이가 발이 제일 작지.
어.
그치? 얘야. 4, U야. 앞에 1, 2가 뭐야?
아, 그러니까
통일이가 먼저였어.
통일이가 1, 2번이야?
그거 다시 얘기해.
통일이가 LR 11번.
뭐뭐뭐 L 3번.
왼쪽이 3번이래.
LR 4, 5번.
오케이, 맞아 맞아.
Yes.
오케이.
풀었어?
Nice nice nice
왜 내가 뭔가 들어가 무서워.
<laughs> 쫄보냐고.
<laughs> 나 뭔가 들어가 무서워. 안녕하세요. 어?
어?
여기 또 누구 있어?
알게 하고 싶지 않아.
알게 하고 싶지 않아. 알게 하고 싶지 않아.
알게 하고 싶지 않아.
라고 말하는
따뜻하다.
편지야, 편지?
편지인 것 같은데 이거 힘으로 그냥 뜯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뜯어보자.
그러니까. 조심해, 손 다치게.
어, 손 다치겠다.
일단 이걸 열어볼까?
응.
안에 뭐들 있어?
USB 있다.
오.
오!
오, 메모리 칩?
그리고 또 뭐 있어? USB랑 메모리, SD 카드. 실감나게 한번 읽어볼게요.
유소 아니야?
결국 그 사람 말이 맞다. 내가 문제였다. 나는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다. 내가 다 망쳐버렸다. 잘하지는 못해도 망치지는 말아야 했는데 실수로 애써 촬영한 파일을 지워버렸다. 아니 실수는 무슨, 나는 그냥 이런 사람인 거다. 아, 목사님께 뭐라고 말하지? 패널들에게 뭐라고 말하고 그 사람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까? 아, 왜 그랬을까?
그 사람?
짜증이 난다. 왜 그랬을까? 곱씹을수록 숨이 턱턱 막힌다.
그 사람이 누군데?
형이구나.
촬영한 파일을
그 사람이 너 아니야?
편집자.
지워버렸대.
형이구나.
너 아니야?
편집자.
나는 나 아니야.
일단 이걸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나가서 맥북을 열어볼까?
그래야 되지 않을까?
맥북 건들 줄 알지?
나는 원래 맥북 썼어.
얘는? 얘도 여기 이거 칩이야? 이거 칩이야?
이거는 그거 칩인 것 같아.
이걸 제가 해보라는 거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라는 거죠, 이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 여기 뭔가 모양이 아닌데, 이거 아닌데?
오. 맞는 것 같은데 SD 카드가 써있잖아.
와, 씨, 맥북 신버전이라서 알 수가 없네. 원래 USB 안 들어가나 봐. 거기 USB 단자 있어?
이렇게? 여기?
여기 C타입밖에 안 돼.
너무 잘 몰라 이게.
충전도 안 하고 있는 것이.
이 크기가 아니야.
아니요, 그거 맞는데? 아, yes, yes, 열어, 열어, 열어.
아! 아. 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맥북을 알아볼 건데요.
아, 이렇게 꽂는 거네. 이렇게 꽂냐?
아닌 것 같아.
맥북에 USB 단자가 없어졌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USB야? 지하에 다시 가야 되나 봐.
거기 컴퓨터가 있나?
오! 오, 뭔가 영상이 있어.
야, 지하 주차장이야. 일로 와, 일로 와.
무서워.
빨리 와봐.
지하 주차장에서 막 폭력 폭행 당하는 거 아니야?
여기 그때 우리 그때 그 했던 거기 그곳.
또 거기야. 또 거기야, 또 거기.
또 거기. 응?
거기로 가야 되나 봐.
아, 가야 되네.
아, 거기 무서운데.
아, 그거 진짜 무서운데.
일단 그럼 USB는 내가 들고 있어요.
요한아, 왜 이런 데를 가냐. 어,
여기 USB 꽂는 데 없지?
USB도 열어보자.
아니 컴퓨터에 못 나와.
여기 뭐 있어?
어? 와우!
중. 아까 난사중.
세 개를 던지고 있으면 난사중. 이야.
진짜 난사중인데, 근데?
난사중.
난사중.
난사중. 난사. 일단 지하로 가볼까?
그래, 그러자.
쟤는 왜 자꾸 뛰어다니는 거야?
지하 1층으로 가라는 거 아니야? 아, 저기 있다.
저 1층 아니야, 저기요. 조금 무서운걸?
그러네?
빠밤 빠밤.
이거 요한이 차야!
형, 요한이 형 차 털자.
열려?
잠겼어.
안 열지.
잠겼어.
너무 많은 것에 의미를 두네.
정줄 챙겨.
뭐시야 뭐시야, 귀신 나왔으면 좋겠어.
아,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만 먼저 들어가게 하면 안 돼?
와, 이거
나 진짜 못 들어가.
<laughs>
아, 나 진짜 못 들어가.
와.
와, 통일아 먼저 가자.
아, 몰라.
이거 가서 뭐 해야 되는데? 말이 들려.
아. 어, 있다.
오오, 야.
아, 진짜 무섭다.
아, 진짜 너무 좋아.
아, 진짜 싫다. 진짜 싫다.
거미줄.
네, 일단 들어갈게요, 저희.
내가 왜 그랬을까래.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야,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
삭제 버튼을 누르는 장면이 자꾸 나오고 있죠?
여기도 있다.
어.
감.
아! 어머, 깜짝아. 어떻게 이런 공간을 어떻게 알고 있지?
야, 여기 USB 꽂는 거 없냐?
너무 좋다.
내가 왜 그랬을까를.
와, 들어가야.
야, 여기 USB 꽂는 거 있어.
아, 진짜?
어.
옆으로 들어가야 돼. 옆으로 눌러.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선택하기. 아, 선택하기 이어서. 그리고 옆에 재생하기.
재생하기. 응.
오케이. 좋았어.
화면이 나와야 돼.
뭐요?
어?
체크 좀 하고 있었어.
아, 고생하네. 근데 내가 할 말이 있는데.
가보자구.
와.
오!
와!
깜짝아.